영화 이야기하는 영화 중독자입니다. 이번에 할 영화 이야기는 이천십육 년도 작품 부산행이고요. 감독은 연상호입니다. 연상호 감독의 첫 실사 영화입니다. 그 전 작품으로 그 서울역과 사이비, 그 돼지왕, 사랑은 단백질 등 그 주로 시사점을 강조하는 애니를 그리던 감독이었습니다. 아, 그림의 표현은 상당히 거칠고 낯설으며 그 우리에게 익숙한 일본의 애니와는 질감이나 표현 방식이 많이 다른 그림을 그리는 작가입니다. 그 사실 애니의 퀄리티보다는 그 연상호 감독의 말하고자 하는 시사점을 그림으로 표현했다 싶을 정도의 퀄리티를 보이는 그 애니메이션 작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, 그 표현 방식도 상당히 거칠며 노골적이다 싶을 정도로 그 시사적인 성격이 강한 애니가 거의 전부입니다. 그래서 이런 와중에 부산행이라는 실사를 찍는다는 것에 조금 의외다 싶을 정도로 그 다가온 감독이었습니다. 아, 그도 그럴 것이 부산행은 딱 봐도 그 물량이 많이 들어간 영화이고, 아, 그러므로 손익분기점을 넘으려면 상업적으로 연출을 해야 하는데 그 제가 알고 있는 연상호 감독은 그런 감독이 아니라는 점에서 갸우뚱한 것입니다. 어, 역시나 부산행은 연상호 감독의 철저한 상업영화였고 기획작품이며 그 제작자들의 입김이 많이 들어간 영화라고 결론했습니다. 어, 적당히 재미있고 그 적당히 감동적이며 그 또, 또 적당히 눈물 코드도 있고 그리고 적당히 몰입할 만한 씨지까지 그 제가 알고 있는 흥행 코드에서 빠지지 않을 게 없을 만큼 그 기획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그 다만 우리나라에서는 잘 먹히지 않는 좀비물이라는 점에서 그 다소 놀라운 성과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부산행에 대한 저의 생각은 그냥 적당히 잘 만들어진 상업영화 그 이상도 이하로도 보질 않는 영화입니다. 그 다만 부산행에 대한 많은 의미 부여하는 바가 있습니다. 그 각각의 인상군상들이 가지는 현 사회에 대한 대입과 그로 인해서 감정이입되는 사회 문제들, 그 또는 세월호의 잔상들, 그 등등 많은 시사하는 이야기가 있으나 저는 이것 또한 적당히 버무려 놓은 감정선을 건드리는 기획적인 연출 그 이하 이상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 왜냐하면 연상호 감독의 부산행 이전의 모든 애니메이션을 보시면 부산행에서 보인 시사점들은 그 연상호 감독이 원래 가지고 있던 사회 풍자의 수준이 아니라고 생각하실 겁니다. 어, 해서 저는 부산행은 그냥 잘 만들어진 그 연상호표 상업영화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. 그 하더라도 흥행 소재에서 다소 멀리 있는 좀비라는 소재를 가지고 와서 그 천만이 넘는 흥행 성적을 거둔 것은 그 분명히 주목해야 할 부분이지요. 어, 그런 면에서 연상호 감독의 부산행은 의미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. 그 두 시간이라는 실사 영화를 긴장감 속에서 계속 끌고 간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입니다.
물론 저의 개인적인 취향에서의 부산행은 그저 그런 상업영화이지만 그 작가주의 영화가 이렇게 흥행한 데에 대해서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생각입니다. 부산행은 좀비물이기는 하나 여느 좀비물처럼 마냥 오락적이지 않고 그 속에 인간의 근본적인 감성을 건드리고 있다라는 그 조금은 시사적인 오락영화인 것에 그 대중에게 먹히지 않았나 싶은 영화입니다. 어, 끝으로 연상호 감독의 좀비물을 좋게 보신 분이시라면 이런저런 입김이 들어가지 않은 진정한 연상호의 좀비물인 서울역을 추천드립니다. 그 실사판에 비해 화려한 눈요기는 부족하더라도 그 연상호 특유의 그 사회의 부조리를 꼬집는 특유의 사파를 보실 수 있고 그 한 번쯤은 시사적이거나 철학적이기까지 한 연상호표 그 좀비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상 부산행이었습니다.